안녕하세요. 참진한의원 이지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이 들어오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은 이런 식의 질문인데요. 요즘 이 겨울철에 올라오는 여드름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비해서 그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피지 분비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인 경우에는 이런 그 건조해지는 이 습도 변화에 피부가 영향을 더 많이 받으면서 여드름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겨울철에 여드름이 심해지시는 분들은 각질을 정리하는 과정도 필요하지만 보습을 시켜주는 부분도 꼭 반드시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 여드름이 올라오는 부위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여드름은 원래 전형적인 경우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춘기 때 처음 시작이 되면은 그 이마를 위주로 해가지고 T존 부위에 집중이 되고, 거기서 좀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 볼 쪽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더 시간이 지나면 턱, 입 주변에서 이제 반복이 되다가 점점 끝나는 쪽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렇게 부위가 바뀌는 이유는 피지선이 발달하는 순서에 따라서 여드름이 집중되는 부위가 옮겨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약간 점점 이제 끝물로 가는 거네요.
음.
아예 나이가 들면 안 나는 건가요, 그러면?
그치.
아,
대부분은 이제 여기, 그리고 성인들 같은 경우는 그 여기가 이제 피지선이 특별히 발달했다기보다는 식사도 하고 얘기도 하고 우리 얼굴 제일 많이 움직이잖아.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쪽 피지선이 계속 자극을 받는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주로 입 주변에 생기는 거지.
아, 아.
그리고 환자분들이 그 많이 이제 표현하시는 그 내용 중에서 저는 하얀 여드름이 많아요. 좁쌀 여드름이 많아요. 전 빨간 여드름이 많아요. 이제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그 하얀 여드름, 좁쌀 여드름 이거는 전부 다 비화농성 여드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붉은 여드름이라고 하는 거는 화농성 여드름입니다. 주로 이런 여드름의 어떤 특징이라고 하면은 비화농성 여드름인 경우에는 그 개수가 굉장히 여러 개가 같은 부위에 집중해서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화농성 여드름 같은 경우는 비화농성에 비해서 많이 이제 개수가 많진 않지만 한번 생겼을 때 좀 아픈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런 비화농성 여드름도 증상으로 보면은 화농성보다 가벼운 증상인 건 맞지만, 이거를 본인이 셀프로 짜거나 건드린다고 했을 때는 이 비화농성이 언제든지 바로 화농성으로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말로 듣기에는 화농성, 비화농성 이거를 구분하는 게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환자분들이 본인 여드름 형태를 그 정확하게 구분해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전문 여드름 전문 의료기관을 찾으셔서 본인의 정확한 증상과 그 다음에 치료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상담을 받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